안녕하십니까. 다나와 알짜뉴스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어떤 소식들이 있었을까요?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삼성전자가 solid state drive의 가격을 본격적으로 인하하기 시작한 가운데 이를 견제하는 인텔 등 글로벌 기업들도 가격 낮추기에 가세하려는 조짐이어서 SSD 고가 문제 해결이 급물살을 탈 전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조만간 윈도우 엑스피 서비스 팩 쓰리를 자동 업데이트로 전환해 배포할 예정이라고 밝혀 윈도우 이용자들은 옵션을 통해 자동으로 서비스 팩을 내려받을 수 있게 됩니다. 아이피티비가 빠르면 오는 시월부터 공공기관 부가서비스, 주요 종합편성, 보도, 교육 채널들이 참여하는 형태로 서비스를 시작해 케이블티비와의 본격 경쟁 시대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인텔의 노트북 플랫폼 센트리노의 차세대 버전 센트리노 투가 오는 십오일 국내에 공식 출시됩니다. 센트리노 투는 씨피유와 그래픽 성능, 배터리 시간 강화, 광대역 무선 접속 등이 특징입니다. 주요 모니터 업체들이 올 하반기부터 십육 대 구를 지원하고 full HD 콘텐츠를 왜곡 없이 보여주는 와이드 모니터를 출시할 예정입니다. 엔비디아가 노트북 피씨 업체들에게 공급한 일부 그래픽 칩셋에서 오작동 문제가 발생해 일대 파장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사항을 업체들에게 그동안 제때 공지하지 않은 사실이 드러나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연일 이어지고 있는 고유가의 영향으로 자가용 대신 대중교통 이용자가 증가하면서 내비게이션 판매는 줄어들고 PMP 등 휴대용 정보기기 판매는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찰청 보안수사대는 전 회사의 엠피쓰리 플레이어와 전자사전 관련 기술을 몰래 빼내 불법 영업을 한 혐의로 레인콤 공동설립자인 현 에이트리 대표이사 이모 씨를 구속했습니다. 대한통운, 현대택배 등 주요 택배사들이 기업 고객들에 한해 지난 십 년 동안 동결됐던 택배 가격 인상을 계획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유명 게임 정보 사이트가 육십 기가바이트의 엑스박스 삼백육십이 곧 출시되고 현재의 이십 기가바이트 모델 가격은 이백구십구 달러로 인하될 것이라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은 최근 자동차 아이티 융합 워크숍을 통해 오는 이천이십 년까지 자동차와 아이티를 융합한 눈과 귀를 지닌 생각하는 지능형 자동차 개발을 추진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녹색소비자연대는 무선 데이터 통신 서비스 요금 과다 청구 소송 결과 케이티에프의 재판매 사업자인 엔엑스텔레콤이 해당 피해자에게 처음으로 칠십여만 원의 배상을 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기아자동차가 프리미엄 준중형차 포르테의 팔월 신차 출시를 앞두고 콘서트 현장을 통해 직접 차를 접해볼 수 있는 마케팅을 펼치며 전격적으로 실제 차량을 공개했습니다.
여러분은 여름 휴가 때 뭘 하실 건가요? 여름 하면 물놀이가 빠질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수영장이나 해수욕장을 찾는데요. 그에 발맞춰서 요즘 방수 카메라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물가나 수심에서도 사용 가능한 방수 카메라는 특히 올해엔 성능이 더욱 강화된 제품들이 속속 출시돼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올해 출시된 방수 카메라들은 방수 기능이 한층 업그레이드돼 출시됐습니다. 특히 유씨씨 열풍에 맞춰 자체 동영상 편집 기능, 이어찍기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얼굴 인식 기능, 고감도 모드 등으로 한층 인물 촬영이 편리해졌으며 충격 흡수 기능, 음성 메모 등의 부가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일회용 방수 카메라는 십오 미터 정도의 수심에서도 사용이 가능해 보다 깊은 물속에서의 촬영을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적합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수 전용 카메라가 없는 경우엔 일반 디카나 캠코더를 가지고도 시중에 나온 방수 하우징이나 방수팩을 이용하면 얼마든지 물속에서 촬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최근엔 특수 실리콘으로 방수 처리된 노트북과 키보드, 이어폰도 출시되고 있어서 이젠 어떤 환경에서도 아이티 기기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듯 싶습니다. 만약 이런 방수 기능이 준비되어 있지 않은 채로 카메라를 물에 빠뜨렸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빨리 건져낸 다음 가볍게 흔들어 물기를 최대한 털어주고 배터리와 메모리 카드를 꺼내 천으로 잘 닦아낸 뒤 그늘에 말리면 됩니다. 이때 렌즈는 절대 분해하면 안 된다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 장마철엔 배터리를 분리해서 보관하고 습기 제거제를 곁에 두는 것도 좋은 관리 요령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름철 물놀이 준비, 이렇게 조금만 신경 쓰면 훨씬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겠네요. 휴대용 정보기기들의 꾸준한 인기에 발맞춰 헤드셋 검색이 이십 위를 차지했고 여름이 다가오면서 냉방기기 검색이 늘어 에어컨이 종합순위 십칠 위로 성큼 올라왔습니다. 또한 상반기 풀터치 스크린폰이 대세였죠. 일명 햅틱폰이라 불리는 에스씨에이치 더블유 사이공이 십오 위에 여러분이 꾸준히 관심을 보여온 내비게이션이 팔 위를 기록했습니다. 일, 이, 삼 위는 역시 엠피쓰리와 PMP, 전자사전이 지키고 있어 휴대용 아이티 기기에 멈추지 않는 인기를 증명해주네요. 에이치피가 오는 이십이일까지 컬러 레이저젯 씨피 일이일오의 체험단을 모집합니다. 다나와가 칠월 한 달 동안 이천팔 상반기 히트브랜드 응원 이벤트를 펼칩니다. 제품에 대한 의견을 쓰면 상품을 드립니다. 표준 피씨 이벤트가 오는 삼십일일까지 이어집니다. 십오일까지 다나와 도전 룰렛 이벤트에서 최고 점수를 얻으시면 상품을 드립니다.
네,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점점 기온이 올라가고 습도와 함께 불쾌지수도 높아져만 가는데요. 이럴 땐 차가운 물이 아닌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고 나면 잠이 더 잘 온다고 합니다. 너무 찬물로 하면 몸이 억지로 열을 내서 체온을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더울 수가 있다고 하네요. 무더운 여름 체력 관리, 컨디션 조절 잘 하시고요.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